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81세가 된 현역 의사 박동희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여러분의 건강 상식이 완전히 뒤바뀔 것입니다. 어젯밤 2시 제 휴대폰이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응급실에서 걸려온 전화였어요.
선생님, 급히 와주세요. 환자분이 갑자기 쓰러지셨는데 혈압이 200을 넘고 있습니다.
저는 급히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응급실에 도착하니 68세 유덕근 환자분이 의식을 잃은 채 누워 계셨어요. 보호자인 부인께서 울먹이며 말씀하시더군요.
선생님, 남편이 평소에 건강하다고 병원도 안 가고 약도 안 먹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그 순간 저는 환자분의 한 부위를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죠. 아, 이분이 평소에 이 부위 관리만 제대로 했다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부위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무시당하는 곳입니다. 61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비밀이에요. 먼저 이 비밀에 대하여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께 건강 정보를 전달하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50년 넘게 의사로 일하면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기억에 남는 분이 계세요. 73세 민희윤 할머니였는데 처음 저를 찾아오셨을 때는 지팡이 없이는 걷기도 힘들어 하셨어요. 온몸이 아프다며 하루에 12알의 약을 드시고 계셨죠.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이 부위 관리법을 6개월 동안 매일 5분씩 실천하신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지팡이를 던져버리고 혼자서 계단을 오르내리시더니 심지어는 등산까지 다니기 시작하셨어요. 약도 세 알로 줄었고요. 그 할머니가 저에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선생님, 저 정말 30년은 젊어진 것 같아요. 이런 방법이 있는 줄 진작 알았더라면.
도대체 어떤 부위이길래 이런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질까요? 그리고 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중요한 부위를 모르고 지나칠까요? 사실 이 부위는 여러분이 매일 사용하면서도 정작 관리는 전혀 하지 않는 곳입니다. 심지어 목욕할 때도 대충 훑고 지나가죠. 하지만 이곳이 바로 우리 몸의 건강을 좌우하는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확신을 갖고 말씀드리는지 아시나요? 저 자신이 바로 이 방법의 산 증인이기 때문입니다. 81세인 제가 아직도 현역으로 수술을 하고 하루 12시간씩 근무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부위 관리 때문이에요. 제 동년배 친구들은 대부분 무릎이 아프다, 허리가 아프다며 집에서 누워만 계시는데 저는 지난주에도 젊은 의사들과 함께 테니스를 쳤습니다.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심지어 의사들 중에서도 이 부위의 중요성을 제대로 아는 분이 많지 않아요. 여러분, 혹시 이런 증상들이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뻣뻣하고 계단 오르기가 힘들고 밤에 잠이 잘 안 오고 자꾸 깜빡깜빡 잊어버리고 소화가 안 되고 변비에 시달리시나요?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로 제가 말씀드릴 이 부위와 관련이 있어요. 두 번째 환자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69세 이충희님인데 당뇨로 20년 넘게 고생하고 계셨어요. 혈당이 300을 넘나들며 인슐린 주사를 하루에 4번씩 맞고 계셨죠. 합병증으로 발가락 끝이 검게 변해서 절단 수술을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3개월 동안 꾸준히 하신 결과 혈당이 120대로 떨어졌어요. 인슐린 주사도 하루 한 번으로 줄었고 검게 변했던 발가락도 정상 색깔로 돌아왔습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하면 복잡하지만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우리 몸은 하나의 정교한 시계와 같아요. 그런데 이 시계의 태엽을 감는 부분이 바로 제가 말씀드릴 이 부위입니다. 이 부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온몸의 시계가 엉망이 되는 거예요. 혈액순환도 안 되고 호르몬 분비도 불규칙해지고 면역력도 떨어지죠. 반대로 이 부위만 제대로 관리해주면 마치 시계 태엽을 새로 감은 것처럼 온몸이 다시 젊어집니다. 혈압도 정상으로 돌아오고 혈당도 안정되고 잠도 잘 오고 머리도 맑아져요. 그런데 이 부위가 어디일까요? 많은 분들이 심장이나 뇌를 떠올리실 텐데 그게 아닙니다. 훨씬 의외의 장소예요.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이 부위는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에도 사용하고 계신 곳입니다. 그리고 하루에 2만 번 이상 움직이는 곳이기도 해요. 바로 발입니다. 여러분의 발이에요. 어? 발이요? 발이 그렇게 중요한가요? 하고 의아해하실 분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50년 넘게 환자를 보면서 깨달은 것은 발이야말로 우리 몸 건강의 시작점이라는 사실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발은 우리 몸 전체 무게를 지탱하고 하루 종일 우리를 이끌고 다니는 곳이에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발 관리는 발톱 깎는 것 정도로만 생각하죠. 발바닥에는 우리 몸 전체와 연결된 수많은 신경과 혈관이 지나갑니다.
한의학에서 말하는 경혈점만 해도 수십 개가 있어요. 발을 제대로 자극해주면 온몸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각 장기의 기능도 활발해집니다. 세 번째 환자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71세 최점자 할머니셨는데 불면증으로 10년 넘게 고생하고 계셨어요. 수면제 없이는 잠을 잘 수가 없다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발 마사지를 매일 밤 5분씩 하기 시작한 지 2주 만에 수면제 없이도 잠이 오기 시작했어요. 왜 그럴까요? 발바닥을 자극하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자연스럽게 몸이 휴식 모드로 전환되기 때문입니다. 마치 온몸에 이제 쉬어도 된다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아무렇게나 발을 만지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정확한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발가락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발가락 하나하나를 잡고 천천히 돌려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10번, 반시계 방향으로 10번씩이요. 이렇게 하면 발끝까지 막혀있던 혈관이 뚫리면서 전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두 번째는 발바닥 중앙 부분을 눌러주는 거예요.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 한가운데를 꾹꾹 눌러주세요. 처음에는 아플 수도 있지만 이곳이 바로 신장과 연결된 중요한 지점입니다. 신장이 건강해야 몸속 노폐물이 잘 빠지고 부종도 없어지죠. 많은 어르신들이 다리가 붓는다고 하시는데 이 부위만 제대로 눌러줘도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발뒤꿈치를 주무르는 거예요. 발뒤꿈치에는 생식기와 관련된 경혈점이 있어서 이곳을 자극하면 호르몬 분비가 원활해집니다. 네 번째는 발목 돌리기입니다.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20번, 반시계 방향으로 20번 천천히 돌려주세요. 이 동작만으로도 종아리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해서 정맥혈이 심장으로 잘 올라갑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하지 정맥류로 고생하시는데 이 간단한 발목 운동만 꾸준히 해도 예방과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발가락 벌리기입니다. 발가락을 최대한 벌렸다가 오므렸다가를 반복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발가락 사이사이 근육이 강화되면서 균형 감각도 좋아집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꾸 넘어지신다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발가락 근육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발가락이 튼튼해야 걸을 때 몸의 중심을 잘 잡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발 관리를 언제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저는 하루에 2번을 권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5분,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 5분이에요. 아침에 하는 발 마사지는 하루 종일 활동할 몸을 깨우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자동차 시동을 걸기 전에 예열하는 것과 같아요. 밤에 하는 발 마사지는 하루 동안 쌓인 피로를 풀어주고 깊은 잠에 빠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께는 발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당뇨 환자는 발에 상처가 나면 잘 낫지 않거든요. 심한 경우 발가락을 절단해야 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어요. 하지만 매일 발을 깨끗이 씻고 마사지해주고 상처가 없는지 확인만 해도 이런 무서운 합병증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신발 선택입니다. 발이 편한 신발을 신어야 해요. 발가락이 구부러지지 않을 정도로 넉넉하고 뒤꿈치도 잘 감싸주는 신발이 좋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슬리퍼만 신고 다니시는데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슬리퍼는 발을 제대로 감싸주지 못해서 넘어지기 쉽거든요. 그리고 집 안에서도 맨발로 다니는 것보다는 실내화를 신는 게 좋습니다. 바닥이 차가우면 발부터 몸이 차가워져서 혈액순환에 좋지 않거든요. 저도 집에서는 항상 푹신한 실내화를 신고 다닙니다. 81세 나이에도 발목을 삐끗한 적이 한 번도 없는 이유가 바로 이런 작은 습관들 때문이에요. 발 관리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시원하다고 느낄 정도의 적당한 힘으로 눌러주는 게 좋습니다. 둘째, 상처가 있거나 염증이 있는 부위는 피해 주세요. 셋째, 마사지 후에는 반드시 발을 깨끗이 씻고 물기를 완전히 말려주세요. 특히 발가락 사이는 물기가 남기 쉬운데 여기에 습기가 남아있으면 무좀이 생기기 쉽습니다. 무좀은 한번 생기면 치료하기가 까다로우니까 예방이 최선이에요. 발 마사지를 할 때 크림이나 오일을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손의 마찰이 줄어들어서 더 부드럽게 마사지할 수 있고 발 피부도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시중에 발 전용 크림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하나 정도는 구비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발 마사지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발가락 운동도 함께 해주세요. 가장 간단한 건 발가락으로 수건을 집어 올리는 운동이에요. 바닥에 수건을 펼쳐놓고 발가락만 사용해서 수건을 구겨 올리는 거죠. 이 운동을 하루에 10번씩만 해도 발가락 근육이 많이 강화됩니다. 발가락이 강해지면 걸을 때 추진력도 좋아지고 균형 감각도 향상돼요. 또 다른 운동은 발가락으로 바닥에 글자 쓰기입니다. 자신의 이름이나 간단한 단어를 발가락으로 공중에 써보세요. 재미있으면서도 발목과 발가락 근육을 동시에 운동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발 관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발톱 관리입니다. 발톱을 깎을 때는 너무 짧게 깎지 마시고 모서리를 둥글게 깎지도 마세요. 일자로 곱게 깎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내향성 발톱이 생기지 않거든요. 내향성 발톱은 발톱이 살 속으로 파고 들어가는 건데 한번 생기면 정말 아프고 염증도 잘 생깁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작은 상처도 큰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발톱 관리에 더욱 신경 써주세요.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말씀드립니다. 발은 여러분의 두 번째 심장입니다. 심장이 피를 온몸으로 보내는 역할을 한다면 발은 그 피를 다시 심장으로 돌려보내는 역할을 하거든요. 특히 종아리 근육을 제2의 심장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하면서 정맥혈을 심장으로 밀어 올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발목 운동을 하지 않으면 이 종아리 근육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다리가 무겁다, 발이 붓는다고 하시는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발목을 제대로 움직여주지 않아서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TV를 보실 때도 발목 운동을 하라고 권합니다. 소파에 앉아서 드라마 보면서도 발목만 돌려주면 되거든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작은 습관이 건강을 크게 좌우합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인 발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환자분들께 실제로 가르쳐 드리는 방법이에요. 먼저 준비물부터 말씀드릴게요. 따뜻한 물 한 대야, 수건 한 장, 그리고 발 마사지용 크림이나 오일이면 충분합니다. 특별한 도구는 필요 없어요. 여러분의 손이 가장 좋은 도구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족욕입니다. 따뜻한 물에 발을 10분 정도 담가주세요. 물 온도는 40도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뜨거우면 화상을 입을 수 있고 너무 미지근하면 효과가 떨어져요. 족욕을 하면 발의 혈관이 확장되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또한 발 피부도 부드러워져서 마사지하기 좋은 상태가 되죠. 족욕 중에는 발가락을 움직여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족욕이 끝나면 발을 깨끗한 수건으로 완전히 말려주세요. 특히 발가락 사이사이까지 꼼꼼히 말려야 합니다. 습기가 남아있으면 세균이 번식하기 쉽거든요. 이제 본격적인 마사지를 시작해 볼까요? 발 마사지는 발가락부터 발목까지 순서대로 진행합니다. 발가락 마사지부터 시작하세요. 엄지발가락부터 새끼발가락까지 하나씩 잡고 부드럽게 돌려주세요. 각 발가락마다 시계 방향으로 10번, 반시계 방향으로 10번씩 돌려줍니다.
이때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시원하다고 느낄 정도의 힘으로 해주세요. 발가락을 돌릴 때 뚝뚝 소리가 날 수도 있는데 이는 관절 사이에 기포가 터지는 소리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오히려 관절이 이완되고 있다는 좋은 신호입니다. 다음은 발가락 사이사이를 마사지해 주세요. 손가락을 발가락 사이에 끼우고 앞뒤로 부드럽게 움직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발가락 사이에 근육과 인대가 풀어지면서 발가락 움직임이 더욱 자유로워집니다. 그 다음은 발바닥 마사지입니다. 발바닥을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마사지해 보세요. 발가락 아래 부분, 발바닥 가운데 부분, 발뒤꿈치 부분으로 나누는 거예요. 발가락 아래 부분부터 시작해 보세요. 이곳은 우리 몸의 가슴과 어깨 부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작은 원을 그리듯이 천천히 눌러주세요. 호흡기가 약하신 분들이나 어깨가 자주 아프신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발바닥 가운데 부분은 소화기관과 연결되어 있어요. 여기를 마사지하면 소화가 잘 되고 변비도 개선됩니다. 손바닥 전체로 발바닥을 감싸고 부드럽게 압박해 주세요. 발뒤꿈치 부분은 생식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한 우리 몸의 기운이 모이는 곳이기도 해요. 주먹을 쥐고 발뒤꿈치를 가볍게 두드려 주세요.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통통 소리가 날 정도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발등 마사지도 중요합니다. 발등에는 림프관이 많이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를 마사지하면 부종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발가락부터 발목 방향으로 쓸어 올려주듯이 마사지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발목 마사지를 해주세요. 발목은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관절 중 하나입니다. 하루 종일 체중을 지탱하고 걸음을 도와주는 중요한 부위죠. 발목뼈 주변을 엄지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세요. 특히 발목 안쪽과 바깥쪽에 움푹 들어간 부분을 집중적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는 중요한 경혈점들이 있어서 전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아킬레스건 마사지도 잊지 마세요. 발뒤꿈치에서 종아리로 올라가는 굵은 힘줄이 아킬레스건입니다. 이곳이 경직되면 발목 움직임이 제한되고 걸을 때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양손으로 아킬레스건을 감싸고 위아래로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너무 세게 하면 오히려 염증이 생길 수 있으니까 적당한 힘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전체 발 마사지 시간은 한 발당 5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양발을 다 하면 10분 정도 걸리겠죠. 매일 10분씩 투자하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마사지가 끝나면 발에 크림을 발라주세요. 특히 겨울에는 발 피부가 많이 건조해지거든요. 갈라진 발 뒤꿈치는 보기에도 좋지 않을 뿐만 아니라 세균이 들어갈 위험도 있습니다.
크림을 바를 때도 그냥 대충 바르지 마시고 마사지하듯이 발라주세요. 발가락 사이사이와 발톱 주변까지 꼼꼼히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실제 환자분들의 변화 사례를 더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74세 김종옥 할아버지는 오랫동안 고혈압으로 고생하고 계셨어요. 혈압약을 세 종류나 드시고 계셨는데도 혈압이 160을 넘나들었습니다. 그런데 발 마사지를 3개월 동안 꾸준히 하신 후 혈압이 130대로 안정되었어요. 왜 그럴까요? 발 마사지를 하면 전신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혈관에 가해지는 압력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또한 스트레스도 해소되어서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는 거죠. 75세 박희숙 할머니는 당뇨 합병증으로 발의 감각이 없어지기 시작했어요. 의학용어로는 당뇨성 신경병증이라고 하는데 심한 경우 발가락을 절단해야 할 수도 있는 무서운 합병증입니다. 그런데 매일 발 마사지를 하면서 발의 감각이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물론 약물 치료도 병행했지만 발 마사지가 신경 회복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72세 이종숙 할머니는 무릎 관절염으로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드셨어요. 무릎에 주사도 맞고 물리치료도 받았지만 효과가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런데 발 마사지와 발목 운동을 시작한 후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발목이 유연해지면서 걸을 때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이 줄어든 거죠. 6개월 후에는 계단을 혼자서 오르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발 건강은 전신 건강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발이 건강해야 활동량이 늘어나고 활동량이 늘어나야 근육도 유지되고 심폐기능도 좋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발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해서는 효과를 볼 수 없어요. 최소 3개월은 꾸준히 해야 몸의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발 관리 달력을 만들어서 매일 체크하라고 권합니다. 벽에 달력을 붙여놓고 발 마사지를 한 날에는 동그라미를 그려 넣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습관이 만들어집니다. 처음에는 귀찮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한 달만 해보세요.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잠도 더 잘 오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뿐해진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발 마사지 할 때 주의사항도 몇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첫째, 식사 직후에는 하지 마세요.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어요. 식사 후 최소 1시간은 기다려주세요. 둘째, 술을 드신 후에도 피해 주세요. 알코올로 인해 혈관이 확장된 상태에서 마사지를 하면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어요. 셋째, 열이 날 때나 몸이 아플 때는 무리하지 마세요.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넷째, 임산부 분들은 발바닥 가운데 부분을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이 부분을 자극하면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어요. 이제 발 건강과 관련된 몇 가지 흔한 오해들을 풀어드리겠습니다. 발이 차가우면 건강에 나쁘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발이 차가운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발이 차가워지는 이유가 중요해요. 혈액순환이 안 되어서 발이 차가운 거라면 문제가 됩니다. 하지만 단순히 추운 날씨 때문에 발이 차가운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중요한 건 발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양말을 신고 실내화를 착용하고 족욕도 자주 해주세요. 특히 잠자리에 들기 전 족욕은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발 마사지를 하면 살이 빠진다는 말도 있는데 이건 직접적인 효과는 아니에요. 하지만 간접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발 마사지를 하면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부종이 빠지면서 몸이 가벼워집니다. 또한 활동량도 늘어나게 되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발 마사지를 너무 자주 하면 해롭다는 말도 잘못된 상식입니다. 적절한 강도로 하는 발 마사지는 매일 해도 괜찮아요. 오히려 꾸준히 하는 게 더 좋습니다. 단 아픈 부위를 억지로 누르거나 너무 세게 해서 멍이 들 정도로 하면 안 됩니다. 시원하고 편안함을 느낄 정도의 강도가 적당해요. 발 건강에 좋은 음식들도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돕는 대표적인 식품이에요. 생강차를 마시거나 요리할 때 생강을 넣어서 드시면 좋습니다. 둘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개선해 줍니다. 셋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땅콩 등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삼치 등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이 혈액을 맑게 해줘요. 다섯째는 양파입니다. 양파의 퀘르세틴 성분이 혈액순환을 돕고 혈전 생성을 방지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발 관리법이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루 단 5분만 투자하면 되는 간단한 방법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기 전에 2분 30초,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2분 30초만 발을 관리해 주세요. 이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건강의 비밀은 멀리 있지 않다는 것이에요. 바로 우리 발 밑에 있었습니다. 61세 이상이신 분들, 더 이상 나이를 핑계로 포기하지 마세요. 발 관리만 제대로 해도 10년, 20년, 아니 30년은 더 젊게 살 수 있습니다. 제가 81세 나이에도 현역으로 활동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발 관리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지금 당장 발가락부터 돌려보세요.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가 필요하시면 알림 설정도 켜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계속해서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발, 건강한 인생. 여러분 모두 오늘부터 새로운 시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